칠월 이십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칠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여호와의 집 문에 서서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예배하러 이 문으로 들어가는 유다 사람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너희가 만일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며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무지한 자의 피를 이곳에서 흘리지 아니하며 다른 신들 뒤를 따라 화를 자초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이곳에 살게 하리니 곧 너희 조상에게 영원 무궁토록 준 땅에니라. 보라, 너희가 무익한 거짓말을 의존하는도다. 너희가 도둑질하며 살인하며 간음하며 거짓 맹세하며 바알에게 분향하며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따르면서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에 들어와서 내 앞에 서서 말하기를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하느냐. 이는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려 함이로다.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이 너희 눈에는 도둑의 소굴로 보이느냐. 보라, 나 곧 내가 그것을 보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내가 처음으로 내 이름을 둔 처소 실로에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악에 대하여 내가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 너희가 그 모든 일을 행하였으며 내가 너희에게 말하되 새벽부터 부지런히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였고 너희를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실로의 행함같이 너희가 신뢰하는 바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 곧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준 이곳에 행하겠고 내가 너희 모든 형제 곧 에브라임 온 자손을 쫓아낸 것 같이 내 앞에서 너희를 쫓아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성전 문 앞에 서서 백성들에게 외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이렇게 악하게 행한다면 주님께서 이 성전을 결국 버리실 것이며 유다 백성들을 약속의 땅에서 쫓아내실 것임을 경고하고 있는 내용이죠. 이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너는 여호와의 집 문에 서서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예배하러 이 문으로 들어가는 유다 사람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유다 사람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 예배하기 위해 성전으로 들어가는 자들에게 성전에 들어가 예배를 드리기 전 너희들이 할 일은 일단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라 말씀하시죠. 제사를 드리고 기도를 하고 어떤 종교적인 활동을 하는 것보다, 행위를 하는 것보다 더 우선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행위를 명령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와 사랑하며 교제하는 것을 명령하셨어요. 하나님과 함께한다는 것은 공장에서 일하듯 어떤 행위의 성취를 달성하는 것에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죠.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기도를 통해 대화하며 삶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주님과의 깊은 관계로 나아가며 하나님을 닮아가는데 우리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금 읽은 본문과 같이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배로 나아가는 자들아, 내가 준 삶을 시작하는 자들아, 무엇이든 간에 어떤 활동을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나의 말씀을 듣는 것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의 예배를 열기 전 혹은 삶을 시작하기 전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묵상함을 통해 매일 나의 걸음이 말씀의 노선을 따라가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어야 해요. 우리 모두가 이 말씀을 기억하며 새벽 예배던 아침 묵상이던 예배와 삶을 시작하면서 매일 하나님과의 관계를 재정립하고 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삶을 우리에게 요구하셨고 그 요구를 따라 순종할 때 우리는 참된 주님의 백성으로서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문제라면 우리 인간은 너무나 악해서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종교적 행위에 몰두하게 되고 그를 통한 내 이득을 보는 데 집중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사 절에서 주님은 그런 자들에게 이렇게 경고하시죠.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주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유다 백성들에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지금 순종을 잊은 채 성전으로 나아가면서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다라고, 성전은 절대로 무너지지 않고 패배하지 않을 것이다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은 거짓이니 그런 거짓을 믿지 말라고 이야기하시죠.
왜냐하면 순종의 삶이 빠진 종교적 행위는 거짓된 몸짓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행위만으로는 구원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유다 백성들은 성전만 있으면 안전하다고 믿었습니다. 그 헛된 확신 때문에 성전 밖에서 아무 거리낌 없이 계명을 어기면서도 두려워할 줄 몰랐던 게 유다 백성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확신을 하나님은 간단하게 꺾어버리십니다. 십이 절입니다. 너희는 내가 처음으로 내 이름을 둔 처소 실로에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악에 대하여 내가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보라. 실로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후 처음으로 성소가 세워진 곳이 실로입니다. 여기에 언약궤가 있었죠. 그때 백성들은 이 언약궤가 있으면 절대로 지지 않을 것이라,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언약궤가 하나님의 약속의 증거이고 언약궤의 종교 행위를 잘 하기만 하면 절대로 이스라엘은 망하지 않을 것으로 생각했어요. 하지만 결과는 어땠나요? 그들의 불순종으로 인해 실로는 적의 침략을 받아 파괴되었고 그곳에 있던 언약궤도 빼앗겼습니다. 나중에는 실로가 있던 북이스라엘이 아예 멸망하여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말았죠. 마찬가지로 유다 백성들이 믿던 성전은 무너지지 않는다는 잘못된 신앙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아무런 가치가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가르치신 것이 아니고 인간이 오해한 것도 아니고 자신들의 편의에 의해서 만들어낸 우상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대해 왜곡하거나 덧붙이거나 빼는 것이 없이 있는 그대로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어야 하죠. 삼 절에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주님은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는 자에게 언약의 복을 베푸신다 약속하십니다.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라 일상에서 불의와 무자비와 불공정을 일으키는 인간의 욕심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경건과 정의와 자비를 실천하는 것이 바로 바른 길 그리고 바른 행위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전에 들어가는 유다 백성들에게 예배 활동 이전에 나의 길과 나의 행위를 바르게 해야만 이 성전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이다라고, 그래야 하나님께서 이 성전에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어그러진 행위를 그대로 두면 주님은 뒤도 안 돌아보시고 성전을 버리시고 백성들을 그 땅에서 추방하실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우리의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지 않고 예배 활동만을 따르고 내 이득만을 바라본다면 주님은 그대로 교회를 떠나버리실 것입니다. 우리가 참된 교회가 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이 이 공동체에 함께 하실 때 그뿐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이 공동체와 함께 하시기 위해선 앞서 나눴듯이 우리가 바른 길과 행위로 나아가는 것 외에는 다른 것이 없습니다. 오늘 함께 기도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이 길과 행위를 주님의 뜻에 따라서 바르게 잡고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때에 우리는 주님과 함께하는 귀한 공동체로서 교회와 또 세상 가운데 주님의 빛을 비출 수 있는 바른 공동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간절히 소원하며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기도하실 때에는 첫째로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여 주님이 인도하시는 곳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둘째로는 한국과 세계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회, 경제, 문화, 정치, 전쟁 이 모든 것 가운데 주님의 회복이 임하길 기도하길 바랍니다. 셋째로는 티국의 주광진, 하은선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한국 방문 동안 적절한 화상 치료가 이루어질 수 있는 병원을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반응하는 현지 지체들이 더 많아져서 이 나라에 커다란 부흥이 있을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우리가 예배 활동을 하기 전에 나의 길과 행위를 주님이 보시기에 바르게 하여 주님 앞에 바른 예배, 바른 봉사, 바른 기도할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는 악한 것이 너무 많아서 길을 잃을 때가 많습니다. 주님, 바른 길로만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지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티국의 주광진 하은선 선교사님 계십니다. 두 분 사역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티국이 속히 주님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아침 묵상을 마치고 각자의 삶으로 나아갑니다. 학업이든 직장이든 가정이든 그 어느 곳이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축복 있을 수 있도록 주께서 넘치도록 채워 주시옵소서. 주께서 언제나 함께 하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